Fx를 구하라는 뜻이죠. F'x를 적분하면 되잖아. 양변을 적분하니까 fx가 될 것이고요. 3x제곱 요놈 적분하면 뭐가 됩니까? x3승에 마이너스 2x제곱이 되고 적분상수 c가 붙을 건데 요 c라는 놈은 요 놈을 해결하는 뜻이네. F1, 1 넣더니만 F1은 x1 넣더니만 1, 마이너스 1 더하기 c가 되는데 1 마이너스 1 아니고 1, 1 마이너스 2 더하기 c가 되죠. 얘 값이 2다 라고 했으니까 c의 값이 얼마야? C는 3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맞죠? C가 3이니까 이 자리에 3을 넣으면 되겠네요. 그게 답이죠. 더하기 3 이렇게 적으면 되죠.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1번 답. 1번에 fx 값을 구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요놈 마찬가지로 f'x라는 놈을 적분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곱적분 자체가 없다고 생각하겠지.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6x의 제곱에 이렇게 맞지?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5x가 되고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상태니까 양변을 적분하면 fx가 되고 요놈은 적분하면 마이너스 2 여기 3이 떨어지니까 2x의 3승이 되고요. 마이너스 2분의 5의 x의 제곱이 되고 더하기 4x가 되고요. 적분상수 c가 붙겠네요. 이렇게 f-1이 0이라 했으니까 적분상수 구하러 가볼까요? f-1, 마이너스 넣으면 이거 마이너스, 마이너스가 플러스 2가 되나? 2가 되고요. 마이너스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네. 마이너스 2분의 5. 더하기 마이너스 1 넣었으니까 마사가 되고 더하기 c가 되는데 얘 값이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 2가 되고, 그렇죠? 여기 마이너스 2, 여기까지 이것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분의 9, c가 플러스 2분의 9가 돼야 되냐? C가 2분의 9. 그래서 c 값은 2분의 9가 됩니다. 플러스 2분의 9 이렇게 해서 fx 값을 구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. 이게 두 번째 fx 값이 되겠네.